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전화를 받고 제가 직접 응대를 해드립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가격을 댓글에다가 적어놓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전국 최저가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벤츠 S 사백 디 포매틱이라고 해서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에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에이엠지 라인 형태로 나오고요. 에이엠지 범퍼에 에이엠지 휠이 들어가 있고 long body는 다 휘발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스 삼오공 디젤, 에스 사백 디 포매틱이 short body로 나오는데요. 얘는 short body 차량으로 나오는 차량이고요. 신차가는 일억 오천팔백 정도 나오는 차량이에요. 현재는 신차가가 더 많이 올라서 더 비싸진 상태고요. 이십이 년도 사월에 등록된 팔만 킬로미터대를 탄 차량으로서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보통 이 차량 같은 경우 팔만 킬로미터대 시세가 구천에서 일억 가까이 나오는데 얘는 팔천 중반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제일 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뒷사고가 있었는데 트렁크랑 백판넬이 교체된 차량으로서 완벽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일 인 신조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세금 절감 목적으로 장기 렌트로 뽑으셨다가 쭉 운행하시다가 이번에 저희한테 파신 차량으로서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요. 화이트 색상의 실내 브라운 시트로 선호도도 엄청 높은 차량이에요. 삼천 씨씨 육 기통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엄청 좋고요. 디젤치고 엄청 정숙합니다. 신차가가 있기 때문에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외관이랑 실내 모습 보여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외관은 화이트 색상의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요. 어두운 곳을 비춰주는 똑똑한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레이더 센서판이 들어가죠. 반자율 주행을 도와주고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지원해주고요. 에이엠지 범퍼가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십구 인치 에이엠지 별 휠이 들어가 있고요. 휠 상태가 깨끗합니다. 측면부 보시면 엄청 깨끗하고요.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손잡이 같은 경우는 보통 땐 들어가 있다가 이런 식으로 열 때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압축 도어도 들어가 있고요. 실내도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브라운 시트에 ambient light가 엄청 화려하죠. 후면부 모습이고요. 에스 사백 디 포매틱이라는 레터링이랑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널찍합니다. 반대쪽 측면도 엄청 깨끗하고요. 뒷자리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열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 엄청 깨끗하고요. 도어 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도 들어가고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고 전동 시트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조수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버튼들로 선루프 덮개도 조절이 되고요. 후석 커튼도 이렇게 조절이 돼요. 전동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도 보시면 성인 남성이 타기에도 괜찮고요. 공조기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일 열 모습이고요. 시트가 엄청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데 시동을 끄면 트위터가 말려서 들어가고요. 시동을 켜면 다시 올라오고요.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 운전좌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젠틀맨 모드 들어가 있고요. 젠틀맨 모드를 활성화하고 전동 시트를 만지면 이런 식으로 운전좌석에서 조수석 시트를 조절할 수 있고요. 하단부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헤드램프 조절하는 버튼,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일 열, 이 열 원터치로 내리굴리는 풀 오토 윈도우, 후석 커튼 들어가 있고요. 이 버튼으로 뒷좌석에 있는 전동 커튼도 조절이 됩니다. 커튼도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팔만 천이백육십 킬로미터고요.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랑 터치패드를 통해서 계기판 설정이 가능하고요. 홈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헤드업도 이렇게 설정이 되고 이런 식으로 다 확인이 되고요. 내비게이션도 띄울 수가 있고 보조장치, 서비스 기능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앞차의 간격을 조율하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갔기 때문에 막히는 구간에서 반자율 주행 지원해주고 블루투스 기능, 이 버튼으로 모니터 설정이 가능합니다. 천장 보시면 메르세데스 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에스오에스 버튼, 천장 선루프 덮는 버튼 있고요. 선루프를 터치로 이렇게 조율할 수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밑에는 오토 스탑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홈 버튼 들어가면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설정 들어가시면 안전에 관련된 기능들 다 설정 가능하고요. Comfort, ambient light도 이렇게 다양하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시트 kinetic이라고 해가지고 안마 기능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단부 보시면 공조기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도 들어가 있고요. 후진 넣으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디테일하게 나옵니다. 주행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주차 어시스트, 차체 제어하는 단축 버튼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레벨 높이기라고 해서 에어서스도 들어가요. 차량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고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을 주고요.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전국 최저가 자신 있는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차량 갖고 왔습니다. 외관이랑 실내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서 탁송으로 받으셔도 될 정도로 상태 완벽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난 게 아닙니다. 외관이랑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